1907년 러셀 박사는 대총회 외방 선교부를 방문한다. 수개월 후 대총회는 인도나 조선 중 한 곳을 선택할 것을 제안한다. 더 알려지지 않았던 나라. 그래서 러셀은 조선을 위해 헌신하기로 결심한다. 그는 즉시 약혼자인 엘라에게 이렇게 편지를 쓴다. 엘라는 조선이란 나라의 이름조차도 알지 못했으나 사랑하는 러셀과 함께하기로 결심한다. 1908년 7월 결혼 한 달 후 러셀과 엘라는 조선을 향하여 출발한다. 러셀은 자비 20달러를 들여 처가집 한 채를 사서 병원을 시작한다. 바로 이 처가집이 의료 선교 사업의 초석이었다. 그는 4년 동안 2만 명의 환자를 이 초가집에서 치료한다. 그렇게 15년의 세월이 흐르는 동안 러셀 박사는 두 아들을 이 땅에 묻는다. 그가 그렇게도 싸워왔던 질병 때문이었다. 결국 아내조차도 병을 얻어 본국으로 돌아가야만 했다. 그러나 고국에 도착한 후 사랑했던 아내와 다른 아들 한 명도 세상을 떠나고 만다. 선교지, 조선에서 얻었던 병 때문이었다. 이제는 세월이 흘러 러셀도 세상을 떠났다. 우리는 그의 이름을 한국인의 이름 노설로 기억한다. 러셀과 그의 가족이 희생으로 일군 의료 선교 사업과 그 정신은 아직도 이 땅에서, 우리 안에서 살아 숨쉬고 있다.
삼육의료원 서울병원이 걸어온 100년의 길은 병원과 진료실 안에서만 이루어지는 의료활동의 역사만은 아니었다. 의료 선교 사업을 사명이라 생각하고 온몸을 던져 희생했던 선교사들의 헌신 위에 세워진 병원이었기에 환자가 있는 곳, 그들의 손길을 필요로 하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의료 선교의 장이었다. 그 대표적인 사례가 전국 순회 무료 진료다.
전국순의 무료 진료가 특히나 빛을 발하던 때는 한국전쟁 후였다. 전쟁의 비극 속에 죽어간 사람만큼이나 전국은 다친 사람과 아픈 사람으로 넘쳐났다. 이에 50년대 중반 삼육의료원 서울병원은 산간벽지와 농어촌에 순회 의료봉사대를 파견하기로 결정하고 의료봉사대를 조직한다. 교통도 마땅치 않던 그 시절, 강원도부터 제주도까지 삼육의료원 서울병원 의료봉사대의 발길이 닿지 않는 곳이 없었다. 1차 의료봉사대는 1,801명에게 무료 진료를 하였고 2,520명에게 복음을 전했다. 1962년까지의 기간 동안에만 14,134명에게 무료 진료의 혜택을 주었다. 직원들은 하루 종일 무료 진료 봉사를 하고 다음날 새벽처럼 출근하는 일도 마다하지 않았다. 빈곤한 사람들을 찾아내어 도와주는 것이 그들의 사명이었기 때문이다. 60년대 말에는 수륙양용 비행기 천사호까지도 무료 진료를 위해 동원됐다. 치과에서 봉사하던 존 알렌 의사는 이 천사호를 직접 몰고 의료진과 함께 차가 닿기 힘든 깊은 산골이나 외딴 섬을 찾아 봉사했다. 무료 진료의 전통은 이제 시대의 요구에 맞춰 의료 혜택 소외계층을 대상으로 아직도 계속 이어지고 있다. 삼육의료원 서울병원의 선교정신은 해외까지 이어졌다. 1967년엔 조정자, 오혜자 두 간호사가 아프리카로 파송되어 사랑의 의술을 펼쳤다. 1996년부터는 해마다 해외 의료봉사대를 구성하여 무료 진료와 더불어 전도회, 이미용봉사, 한글교실, 구호활동, 장학사업 등을 행하였으며 총 7개의 교회를 건축했고 814명에게 침례를 베풀었다. 삼육중앙교회를 시작으로 지금까지 19개의 교회를 개척하여 일선교회의 전도사업에 힘을 보태기도 했다. 이제 의료선교사업의 중심축이 된 5일 금연학교는 담배의 유해성이 잘 알려지지 않았던 1972년부터 지금까지 대한민국 국민의 건강증진에 기여해왔다. 2009년 10월까지의 수료자가 6만 800명이 이를 정도로 5일 금연학교가 사회에 끼친 영향은 실로 상당하다. 1991년엔 그 공로를 인정받아 대통령 표창을 받았고 2007년엔 보건복지부 장관상을 받기도 했다.
최근 삼육의료원 서울병원은 의료선교기관으로서 또 다른 시도를 하고 있다. 병원 직원들이 1대1로 연결된 환우들을 정기적으로 찾아가 회복과 수술을 위해 기도해주고 대화하는 환우사랑 돌보미 프로그램이다. 병원장도 매일 저녁 전 병실을 돌며 환우들을 방문하고 있다. 직원들의 따뜻한 행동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삼육의료원 본연의 영적인 가치를 환우들에게 전달하는 것이다. 이처럼 삼육의료원 서울병원의 의료선교 활동은 항상 시대와 사람들의 필요를 연구하고 탐구한 결과물이다. 가장 적합하고 가장 효율적인 선교 방법을 찾아 최선을 다해 실행하는 것이 삼육의료원의 사명이다.
한국에 대한 애정과 의료 선교 사업에 대한 열정이 넘쳤던 조지 류 박사와 그의 아내. 하지만 한국에 온 지 5년 후 류 박사는 함께 헌신했던 첫 번째 아내 메이벨을 병으로 잃고 만다. 아내를 차디찬 한국 땅에 묻고 류 박사는 비틀거리며 쓰러진다. 쓰러진 자신을 보고 놀라는 한국 친구들에게 그는 먼지를 털고 일어나며 얘기한다. 그 전쟁 같았던 하루. 그는 집이 아닌 수술실로 돌아가 생명이 위태로운 환자의 수술을 집도한다. 많은 선교사들이 그와 같은 비극 후에 모국으로 돌아갔다. 그러나 한국은 조지 류의 가슴을 사로잡고 있었다. 일제 송환 조치로 미국으로 돌아가 한국으로 다시 갈 날을 기다리던 어느 날 운명의 여인 그레이스를 만난다. 둘의 만남은 잦아졌고 그때마다 류 박사는 그레이스에게 한국에 대하여 얘기하고 한국 방문을 권하기도 했다. 하지만 이미 자녀가 있었던 류 박사는 그 부담 때문인지 그레이스에 대한 자신의 감정을 한 번도 명확하게 표현하지 않았다. 어느 날 조지 류는 우두커니 서 있었다. 얼마 후 그는 돌연 그레이스에게 돌아섰다. 그리고는 어떠한 낭만적인 의식이나 팡파르도 없이 조지는 그레이스에게 이렇게 말한다.
그레이스는 이때를 위해 그녀가 항상 준비해두었던 말을 했다. 그렇게 한국으로 온 조지 류 부부는 전쟁의 폐허 속에서 병원을 재건하고 1967년 은퇴할 때까지 총 34년간 그들의 모든 것을 바쳐 봉사했다. 지금까지도 한국에서는 이 두 사람을 류재한, 류은혜라는 한국인의 이름으로 기억한다. 그들이 의료 선교사로서 한국인들에게 선사한 사랑과 복음과 헌신은 아직도 이 땅에서 우리의 가슴 속에 밝게 빛나고 있다. 선교사들의 희생과 땀 위에 세워진 삼육의료원 서울병원은 그들의 정신과 사명을 영원히 잊지 않고 최선을 다할 것이다.